아, 말을 많이 하긴 하는데 좀 잘 말하는 게 어렵죠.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말하는.
저는 할 말은 많은데 애들이 많은데 아빠 말하면 재미가 없대.
저희는 스스로 너무 자연스럽게 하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의도된 어떤 그런 무슨 연습을 많이 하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.
학습이 안 돼 있고 배우질 못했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.
김미경 대표님, 어떻게 하면 말 잘하나요?
말 너무 어렵죠? 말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요? 라고 물어보면 사람들이 그럼 말빨이 좋은 사람이 잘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. 글쎄, 말빨 좋은 사람, 평소에 말을 잘하던 사람이 결국 스피치도 잘하게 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스피치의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.
좋은 목소리, 적절한 제스처 다 좋습니다. 그런데 하시고 싶은 말씀 정확하게 알고 시작하시나요? 표현 단계 이전에 우리가 생각하는 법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신다면 훨씬 더 값진 말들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말 잘하는 법, 생각에서 먼저 시작하세요.
면접관 앞에서 과연 어떤 말로 내 매력을 선보일까 생각해 보셨습니까? 아이들한테 무슨 말을 해야지 기운찬 자신감이 생길까 생각해 보셨나요? 또는 고객에게 어떤 말을 해야지 한 번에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을까 생각해 보셨습니까? 여러분의 생각을 아트스피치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
자, 3 Women Talk show에 오시면 스피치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 겁니다.
5월 31일 토요일 저녁 6시.
스피치의 대가 김미경, 전달력의 대가 강민정, 컨텐츠의 대가 김민경이 스피치의 비법을 알려드립니다.